밥을 주러 왔는데 우리 노랑이 손님 밥 계속 먹고 있어. 노랑이 손님 아까부터 밥 계속 먹더니 아직도 먹고 있어요. 응? 노랑이 손님. 노랑이 다 먹었어? 엄마 캔 주려고 그랬는데. 응? 노랑아 밥 계속 먹고 있는 거야? 노랑아 엄마 캔 주려고. 아, 귀여워. 응? 여기는 오랫동안 주는 데인데 치우지 않아요. 응? 치우지 않는 곳이라서 이렇게 상을 갖다가 이렇게 놨어요. 비 안 맞게. 안에는 깡통을 놨고. 노랑씨 엄마 캔 줄 거예요. 응? 어, 개미 봐, 개미. 아, 어, 내가 진짜 어, 칠했다. 신기패 칠해갖고. 신기패를 칠하니까 그래도 조금 여기 깡통 신기패가 칠하니 좀 나아, 나은 것 같아. 아이고, 아이고. 캔이 안 따지네. 이게 핸드폰 때문에. 아이고, 아이고, 손 다칠라. 아. 노랑아, 엄마 캔 줄게요. 캔 줄게요. <laughs> 아이고, 이뻐, 우리 애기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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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가면 안 돼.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이리와, 이리와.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이제 도망간. 아이, 내 노랑아, 이거 먹고 가. 아, 진짜. 아, 진짜 어떡해. 아.